아, 민호 형이 갑자기 갈 때가 있다고 연락이 와가지고. 저는입적 했어? 어디 가는지 말씀도 안 해주시고. 그냥 일단 와보면 알아. <laughs> <laughs> 저희는 영혼도 모른 제 민호상. 둘, 셋! 지워요! 영화 속 이런 장면들은 몇 살이 있겠어요? 우다 우와, 우와, 우와. <laughs> 네, <faze> 네, 우선 플라잉 하시기 전에 먼저 간단하게 스텝 스페... 일수록더 안벽 공반을 잘한다. 어, 수록더 잘한다. 기본적으로 접으려 어, 들어간다, 이제. 오, 와 오, 멋있다. 우와. 어, 혜진아, 혜진아, 작아 우와 대박 오오 어, 어, 알고 있어 지금 왜 구부린다고? 지금 다리를 뻗었을 때 몸이 계속 전진하는 분들이 계세요 아 체형이 다크이다 보니까 아 음. 그런 분들한테는 살짝 구부리라는 수신을 줍니다 우와 대박 우와 대박 아 우와. 저거를 손을 이렇게 돌리면 은돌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, 이렇게 그러니까. 돌리면 돌아가 아 저거 저거 퀴즈 아 대박, 진짜 왜 이렇게 잘해? <laughs> 잘하지? 잘한다, 잘한다. 어, 잘한다. 나야 나. 오. <laughs> 처음부터 저 정도로 <laughs> 그렇게 많지 아, 어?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않아 굉장히 운동신경 이 좋으신구나. <laughs> 굉장히 잘하시네요. 오, 무 잘하지? 잘한다. 엄청 잘해. 와. 오오오. 오. 오, 오, 오. <laughs> 어, 건다 <그건> 하네. <laughs> 다 하네. 하이튼 <laughs> 잘하네. 우와. 기운이 너무... 벌써 끝났어. 손이 안 쉬어지니까. 안심이 잘 쉬어지는데? <laughs> 너무 잘해. 너무 틀리네. 공기가. 와.